안녕하세요, 켈랑입니다. 오늘은 별님의 구성을 보여드릴 거고 운미포 삼만 원 맡겨주셔가지고 이 점 이 배 나오셔서 육만 육천 원어치 구성해드렸고요. 요구사항은 멤버 골고루 요청해주셨고 그리고 소봉투 세 세트를 개별 구매해주셨습니다. 먼저 랜박 구성 보여드릴게요. 제 출처 소봉투 한 세트 들어갑니다. 딩동이 출처 엽서 한 세트, 제 출처 엽서 세 세트씩 들어가요. 제토님 출처 민규 책갈피, 딩동이 출처 네컷이랑 제 출처 단면 포토티켓 두 세트씩, 제토님 출처 단면 포토티켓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제토님 출처 도무송 한 세트, 제 출처 연결 도무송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단면 폴라로이드 시리즈 두 세트씩 들어가는데 민규 도안은 재고가 없어서 한 세트 들어가고요. 나머지는 전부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제 출처 원우 단면 폴라로이드 세 세트 들어가고 나머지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제 출처 단면 투컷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제토님 출처 단면 한 세트씩, 딩동이 출처 한 세트씩 포토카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랜박 구성 다 보여드렸고 요거 제 출처 소봉투 세 세트 개별 구매해주셨습니다. 이렇게 큰 금액대 구성, 아, 구매를 해주셨는데 구성하다 보니까 지금 재고가 많이 없어서 중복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먹거리 선물 조금 많이 챙겨와보았는데 먼저 이거는 매운맛이, 매콤한 맛이 나는 망고 젤리인데 제 입맛에서 마, 맞아가지고 많이 쟁여놓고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입맛에 맞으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하나 챙겨드렸고 이렇게 먹거리 덤이랑 이거는 초코 쿠키입니다. 그리고 삼만 원 이상 구매해주셔서 원래 언박싱 칼 지급해드려야 되는데 요즘에 언박싱 칼이 귀여운 게 잘 없어가지고 상품을 조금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핸드미러, 이렇게 손거울 하나씩 챙겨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밴드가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많이, 챙-, 많이 챙겨버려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챙겨드리려고 해요. 이렇게 별님의 구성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제가 재정비 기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지금 재고가 없어가지고 발주도 하고 다른 분 출처도 많이 구매를 해놓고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이제 제작 랜박을 구성해드릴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월달에 다시 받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개별 구매만 하시면 원래는 한 세트에 천 원인데 제작 랜박이랑 같이 구매해주시면 한 세트에 칠백 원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앞으로 제작 랜박은 오월달부터 받을 것 같고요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